아, 표정을 봐주십시오. 아, 머랭치기의 달인 최현석.
야. 해줘? 해줘? 해줘?
봐, 이거 좀 해줘.
아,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일로 와, 빨리.
아, 머랭치기.
아, 나도 가고 싶은데. 아, 내가 아우 해주고 싶은데.
아, 힘들어요. 최현석, 나이가 들었어요. 최현석도 나이가 들었어요.
네.
아, 이거 해주고 싶은데.
들었어요.
최현석 셰프도 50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요.
50개는 왔거든요. 아, 그래.
힘을 들여서 머랭을 치고 있는 최현석.
됐어, 됐어, 됐어.
오.
자, 여기세요.
어, 머랭, 지금 머랭 치는 거야, 머랭? 와, 머랭 치는 거야?
아, 머랭치기.
오, 머랭, 머랭. 똑같이 머랭.
머랭치기, 에드워드.
오, 머랭 치는 똑같이.
머랭치기.
야, 빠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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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릅니다.
와, 빨라, 빨라, 빨라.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야, 또 최현석도
아, 머랭, 머랭, 머랭.
잘 안 올라가는데?
아, 에드워드 머랭치기.
아, 이거 더 올라와야 되죠?
잘 안 올라가요, 잘 안 올라가.
더 올라야 되죠?
아, 머랭이 잘 안 쳐지나요?
지금 볼이 너무 작은 것 같은데요?
야, 쳐드릴 수도 없고.
야, 지금 에드워드의 머리가 흐트러지고 있습니다.
예.
아,
에드워드가 많이 힘이 든가 봅니다. 예.
오, 쳐졌어, 올랐어, 올랐어.